지난 날이 자꾸만 눈에 밟혀와요. 헛살아온 지난 날이. 얼마나 어리석었댔는지.
그녀는 왜 지난 날을 후회하게 되었을까요?
그때 미처 다 몰랐댔어요.
영화를 통해 이해하는 북녘사회 북시네마, 북녘 여성의 경력단절 극복기 행복의 수레바퀴입니다.
아니, 지향 동지가?
7년 만에 직장에 다시 출근한 오늘의 주인공 지향.
나온다더니 정말 나오는구나. 실장 너무 축하해요. 실장 너무 좀 비키라요. 실장 너무 이번에 정말
지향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는 실장 선처와의 오래전 기억을 떠올립니다.
좀 보십시오.
유명한 건축 설계가로 이름을 날리던 지향은
지켜다. 그럴 것 같아서 설계를 다른 도움에게 맡겨줬으니 볼일 있으면 봐요.
설계팀에서 선처를 제외시켰습니다.
생활엔 때로 피치 못할 사정도 있는 게 아닙니까?
가정을 이루어도 사회적 본분이야 놓치지 말아야지. 그러지 않아도 한번 만나서 주려고 했댔는데 이건 내가 그린 그림이에요. 보세요. 도움에 대한 평정서랄까.
고장난 수레바퀴 그림으로 선처를 비판했던 자신의 모습을 반성합니다.
다치지 마시오. 당신은 정보과학 운행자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컴퓨터 화면에도 주눅이 드는 지향에게 선처는 새로운 설계를 맡겼습니다.
믿어줘 고마워. 내 거 설계를 제 날짜에 해낼게.
실장 너무 운정목욕탕 설계는 어떻게 된 거예요? 다른 설계들은 다 시공이 넘어갔는데 왜 그것만 그렇게 늦었지요? 에?
저 설계가 나오긴 했는데.
그러게 내 뭐라고 했어? 설계를 놓은 지 오랬다고.
운정목욕탕 현대화 설계를 보름 동안에 완성한 현지향 동무 열렬히 축하. 이야.
회사에 붙은 벽보를 보고 신나게 현장에 가보지만
이건 그대로 두게 돼 있는데 누구 지시?
누구 지시? 설계야말로 이렇게 지시했지.
설계가 이렇게 됐을 게 뭡니까?
실장이 수정한 사실을 알고 분노합니다.
내 설계 손댔어요?
안 됐어요. 시간이 급해 할 수 없이 제가.
현지향, 싸지, 싸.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어.
자존심이 상한 지향은 문헌정보실로 보내줄 것을 요구하고
이건 지향동지가 그전에 저에게 주었던 거예요.
선처는 간직하던 수레바퀴 그림을 돌려주며 지향에게 다시 도전할 것을 요구합니다.
회사를 마치고 뛰어가는 7년 전 지향.
미안해요. 도둑 사람은.
야, 빨리 올라가 보. 애를 옆집에다 맡겼어. 당신 그 애를 주타가서에 맡기라고 했는데.
가정사로 설계에 지장을 주는 선철을 비판했던 그녀는 자신의 가정사를 이유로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자, 이젠 작별할까?
작별? 아니, 그건 무슨 소리예요?
아, 너도 생활하느라면 나처럼 이런 말 할 때가 있을 거야. 자요, 오늘은 인차 오죠?
아, 아니, 또 늦어질 것 같소.
전업주부가 된 지향은 공허함을 지우지 못하고
집에만 있자니 갑갑해서 그래.
자, 걸으세요. 참, 집에 들어오니 행복해요.
행복하다 해야 할지 고독하다고 해야 할지.
고독해요?
출근하는 아팠던 여인들을 볼 때면 좀 부끄러워.
경미 엄마 있나? 내일이 남녀평등권 법령이 발표된 날이라고 구경들 가라는만.
고마워요.
가만. 경미 아버지도 같이 가겠지?
옆집 아줌마의 극장표는 지향의 공허함을 더욱 부추깁니다.
오늘이 남녀 평등권 법령 발표 날인 걸 알죠?
그래서
국장표랑 생겼는데 오늘은 함께 좀.
극장표? <laughs> 여보, 아, 집에서 놀면서 기념일은 또 무슨 기념일이요? 아, 그 아이들하고나 같이 가오. 어?
그럴 줄 알았어요.
식당에서 우연히 남편을 마주친 지향.
지금 우리가 건설하고 있는 수도의 현대적인 봉사망 설계들에는 이 선초동무의 대담한 작상이 깃들어 있습니다.
앞으로 전 일을 더 많이 해서 대고조 시대의 한쪽 수레바퀴를 힘있게 떠밀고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엄마! 엄마! 아버지한테 가자. 엄마!
행사장에서 목격한 여성 영웅들의 모습에 개인사에만 묻혀 살아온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 잘못이 더 커. 난 당신이 직장을 그만두었을 때 그걸 여성이 피할 수 없는 생활이라고 생각했고, 또 당신의 다시마 뒷바라지에서 만족을 느끼기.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는 남편과
받으십시오. 이번 경쟁청화에서 우리 실이 받은 상품입니다.
예, 이것처럼 밝게 웃으라요. 아유, 어서 웃으라요.
<laughs> 이걸 어떻게 나한테.
어떻게라니요? 지향동지의 몸은 여기 있지만 우린 삼설기술 성원으로 생각해요.
옳습니다.
지향동지, 빨리 실에 돌아오세요. 네.
분이, 난 알았어. 우리 성군 시대가 얼마나 아름다운 인간들을 품고 있는지. 분이 고마워, 모두들.
집단의 믿음 속에 사는 이 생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설계실 동료들의 응원에 힘입어
현상 모집 요강?
지향은 현상 공모전에 도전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컴퓨터를 배워가며 설계를 완성하는 지향. 남편과 아이들도 그런 지향을 한 마음으로 응원해줍니다.
엄마, 아버지 좀 밥 차려요. 콧노래까지 부르는데 뭐. 엄마, 다 짜. 국도 짜고 찌개도 짜고 다 맛없어.
그래.
맛없어. 맛없어도 맛있다고 해야 돼.
경일이 조금만 참아요. 경미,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방 청소도 하고 경일이 유치원 갈 준비도 시켜주고 아버지 늦지 않게. 경미야, 들었니?
알겠어요. 엄마, 우리 걱정 말고 몸 돌보라요.
지향이 완성한 설계는 사람들의 박수를 받지만
그런데 내부 설계에서 아직 극복해야 할 점들이
선처는 부족한 점을 예리하게 잡아냅니다.
자책속에 한 손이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니? 날 이해해주지 못하는 내가 정말
지향은 그런 선처에게 분노하지만
너 그때 영해군인과 결혼한다고 왜 말 못했어?
7년 전에도 지금도 영해군인을 돌보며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선처의 속사정을 알게 된 지향은
그렇게 자기 일에 성실했니? 내 옆에 서 있을 자격이 없다.
선처의 비판이 진심에서 나온 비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선처와 지향은 수도 평양의 여러 기념비적 건물을 세워가고
현지향 동무가 1설계실 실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지향은 실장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선처가 보낸 축하 카드를 읽는 지향의 모습과 함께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지향동지 행복해요. 우린 행복의 수레바퀴야.
영화에서 극장표를 나눠주며 기념하는 남녀평등권 법령 발표일은 1946년 7월 30일이며 북에서는 이 법을 통해 여성의 선거권, 남성과 동등한 노동권, 교육권 등의 조항으로 사회 다양한 분야에서 남녀평등이 확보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영화 속 지향처럼 사회를 위한 노동을 가치 있는 일로 여기는 분위기가 강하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는 여성들이 많으며 각종 법 제도적 장치를 통해 여성들의 사회활동을 뒷받침한다고 합니다. 북에서는 출산 전 60일, 출산 후 180일의 유급 휴가가 주어지고 무상의료 체제이기 때문에 출산과 관련한 모든 비용은 국가가 부담합니다. 대표적인 출산병원으로 평양산원이 있습니다. 모든 직장에는 법적으로 탁아소를 설치하게 되어 있으며 특이한 점은 1년 이하의 어린아이를 둔 엄마의 경우 직장 내 탁아소에 맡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을 하루 30분씩 4번 보장해준다고 합니다. 경력이 단절되었던 지향을 도와주는 동료들의 모습을 통해 북에서 추구하는 사회관계가 어떤 모습인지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북시네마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